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5월이면 분홍 철쭉으로 유명한 우리나라 3대 철쭉 산행지인 황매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행 코스는 상법마을에서 병바위 릿지, 감암산, 황매산, 그리고 미리내파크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먼저 산행들머리인 상법교입니다. 이 부근에서 내려서 병바위 릿지 길로 들어섭니다. 이 길은 그렇게 많이 인파들이 찾지 않는 곳이라서 조용하고요. 그 길 따라 들어서면 먼저 우측으로 수직 절벽의 금강폭포를 만나게 됩니다. 지금은 갈수기라서 폭포수가 거의 흐르지 않고 있고요. 하지만 높은 암벽에서 떨어지는 수직의 폭포수는 아주 멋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 폭포수 아래에는 개구리들도 살고 있고요. 또 이 폭포 우측으로는 이렇게 두 군데 정도 제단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폭포 왼쪽으로 올라서면 이렇게 병을 달면 병바위가 있고요. 거기서 좀 더 오르막길을 올라서면 이제 능선상에서 여러가지 기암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멋진 기암에 올라서서 보면 왼쪽으로 병바위의 암릉길, 릿지길이 본격적으로 조망이 되고요. 또 정면으로 탕건바위라고 하는 이 멋진 바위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제 흙길을 버리고 본격적인 병바위 릿지길을 진행을 합니다. 릿지지만 우회길이 있고요. 또 그렇게 위험하지 않는, 조심하면 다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병바위 릿지길입니다. 암릉이다 보니까 암릉에 서면 이제 멋진 조망들이 보이고요. 또 뒤로 지리산 천왕봉하고 중봉, 왕산도 보이고 올라온 상법마을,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황매산의 베틀봉 능선이 조망이 됩니다. 맑은 날씨와 시원한 바람이 부는 5월 중순의 멋진 산행을 황매산에서 마음껏 즐겨보고 있습니다. 암릉길이다 보니까 이름 있는 바위, 이름 없는 바위들이 무수히 펼쳐지고 있고요. 또 그 암릉에 서면 멋진 그림 같은 모습들이 연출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바람이 생각보다 꽤 많이 불어서 시원한 느낌을 안고 바위를 잡고 진행을 합니다. 하얀 바위, 생각보다는 굉장히 큰 바위들이 많고요. 또 그 바위 옆으로 해서 조금 어렵게 지나가는 길, 그리고 힘들게 올라가는 길을 거쳐서 릿지길을 올라섭니다. 큰 바위 사이로 올라서고 또 올라갈 바위 암릉길을 조망을 해보고, 또 여기에 특징인 가오리바위도 자리하고 있고요. 좀 더 위쪽에는 금샘바위, 지금은 말라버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넓은 바위가 있어서 조망 역할을 멋지게 하는 곳이고요. 그렇게 암릉길을 끝나고 올라서면 이제 감암산에 이르게 됩니다. 누런 황토색의 감암산 정상석이 자리하고 있고요. 거기서 보는 지리산 천왕봉의 조망, 그리고 상법마을하고 서북쪽의 조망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베틀봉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가는 길에 본 황매산의 약간 분홍빛이 남아있는 황매평전의 철쭉도 조망이 됩니다. 암릉길이다 보니까 이런 계단들이 설치되어 있고요. 또 이런 계단에 올라서면 사실 조망이 아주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또 여기는 누룩동 가는 분기봉이고, 좀 더 진행하면 이제 천황재를 거쳐서 본격적으로 황매산권에 들어서게 됩니다. 황매산의 철쭉밭이 유명한 능선인데 올해는 그렇게 멋진 모습을 생각보다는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물론 시기적으로 좀 늦은 감이 있기도 하지만 예전보다는 좀 더 빨리 철쭉이 진 것 같습니다. 남아있는 분홍빛 흔들거리는 철쭉을 보고요. 이제 황매산의 베틀봉 방향으로 올라섭니다. 여기는 모산재 방향인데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모산재는 생략을 하고 황매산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전망대가 있는 곳에서 바라본 황매산의 멋진 모습입니다. 아마 황매산을 대표하는 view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서 보는 모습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봉이 보이고요. 허굴산이 조망이 되고 합천 쪽의 공원하고 더 넓은 황매산 평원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분홍빛 철쭉이 피면 좋기는 하겠지만은 또 그만큼 인파들이 많아서 조금 혼란스러울 수는 있겠죠. 녹음이 푸른 황매산 정상을 향해서 이제 그쪽으로 발길을 옮깁니다. 가는 길에 베틀봉에서 본 지나온 전망대가 있는 곳의 모습이고요. 그 아래로 바람에 흔들리는 남아있는 분홍빛 철쭉하고 합천 쪽의 공원, 그리고 멀리 하봉이 보이고요. 그리고 중봉, 삼봉, 그리고 정상은 보이지 않지만 황매산 전위봉이 보입니다.
공원 같은 길을 따라서 이제 황매산 정상부로 갑니다. 좌측에 산성이 보이고요. 그 산성 너머로 웅장한 지리산. 높아 보이지만 또 걷는 재미가 있는 이 황매산 데크길을 올라가 봅니다. 올라가다가 뒤돌아서 한번 본 모습이고요. 바람에 흔들리는 분홍 철쭉을 따라서 나무 계단길을 이제 올라갑니다. 여기는 황매산 전위봉에서 본 황매산 정상부 모습이고요. 좀 더 올라서면 이제 황매산 정상에 이르게 됩니다. 예전에 있었던 정상석이 바위 위에 있고요. 또 새로 설치한 큰 정상석이 그 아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전 황매봉 정상석은 사실 이쪽에 인증샷 찍을 때 좀 위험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본 장방마을 그리고 주능선 쪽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삼봉이고 뒤쪽에 중봉 그리고 우측 아래로 하봉이 이어지는 황매산 주능선이 조망이 됩니다. 합천 방향이고요. 이제 황매산 정상을 뒤로 하고 다시 왔던 길 따라서 내려서다가 본 황매산의 전위봉이 앞에 있고 좌측 합천, 우측 산청의 모습입니다. 또 나무 데크 옆에 있는 멋진 조망대에서 본 황매평원, 황매벌의 웅장하고 아주 멋진 view입니다. 어쩌면 황매산을 대표하는 랜드마크인 것 같아요. 다시 왔던 데크길 따라서 이제 내려와서 산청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아주 걷기 좋은 데크길, 거기다가 시원하게 바람까지 불어와서 산행의 즐거움이 배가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가는 길에 다시 주변을 한번 조망을 해봅니다. 멀리 덕유산 자락도 조망이 되고요. 또 지나왔던 황매산의 전위봉 모습을 한 번 더 담아봅니다. 여기는 이제 산청에 있는 황매산 제단이고요. 하산길에 바라본 산성하고 황매산 전위봉, 그리고 철쭉과 황매산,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제 산청 미리내파크로 내려와서 산행을 마무리를 합니다. 분홍 철쭉은 못 봤지만 그래도 감암산의 대표 릿지 병바위 릿지길을 시원한 바람과 멋진 조망 속에서 즐거운 산행을 한 황매산이었습니다.